아, 내 채널에 와주었구나. 고마워 정말. 그런데 이 냄새는 무슨 냄새지? 아, 너 설마 다른 채널에 간 거야? 누구 채널에 갔어? 보겸이? 템짱? 아니면 빠카 센빠이? 이번엔 용서해줄게. 하지만 다음에 딴 채널 들락거리면 다음은 없을 줄 알아. 얀데레란 일본어 얀데이르, 데레의 합성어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랑을 뜻하는 말이 되겠다. 외적으로도 문제있게 묘사되는데 초점을 잃은 눈, 나이프가 주요 특징이라 할 수 있겠다. 일반적으로 처음엔 주인공만을 바라보는 내성적이고 진득한 마음씨를 가진 히로인으로 있다가 배신, 상실 등 비참한 상황을 접하는 순간 자신의 이상과 현실의 틈에서 갈등해 결과적으로 마음이 뒤틀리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아하는 마음이 점점 커져 정신적으로 피폐해져 결국 광폭화가 되는 형식이다. 이러한 형태이기에 얀데레 캐릭터는 해피엔딩을 맞기 힘든 운명이다. 그래서 대체로 얀데레 캐릭터의 결말은 이른바 선혈의 결말이 많다. 최초의 얀데레 캐릭터는 2000년에 발매된 미연시 은색에 등장한 사사이 유우나로 알려져 있다. 좋아하는 남자가 여동생과 더 어울려 다녀서 얀데레화가 된 캐릭터다. 당시에는 얀데레라는 개념이 없어서 이 캐릭터는 2005년 얀데레라는 단어가 탄생할 즈음에 재조명되어 얀데레의 시초로 모두에게 기억될 수 있게 되었다. 얀데레라는 말은 2005년 미연시 애니메이션 스쿨데이즈의 카츠라 코토노하라는 캐릭터와 함께 시작되었다. 시발점이라는 데에서도 의미가 크지만 캐릭터의 임팩트 자체도 커서 이후 얀데레 캐릭터의 도덕책이 되었다. 보면 알겠지만 얀데레 식칼 공식은 이 캐릭터에서 나왔다. 남주가 워낙 바람기가 많아 자기 말고도 많은 여자를 만나대서 다 썰어버리는 캐릭터다. 이른바 소드마스터다. 이후 얀데레라는 단어는 츤데레에 이은 유명한 모에 속성이 되었다.
2011년에 방영된 애니메이션 미래일기에서 등장한 가사이 유노 또한 얀데레 중 얀데레다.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싸우는 서바이벌 게임에서 남주 유키를 지키기 위해 다 썰어버리는 캐릭터다. 애니메이션 1화부터 워낙 캐릭터의 임팩트가 강하며 작품 자체도 정말 재미있어서 세상에 얀데레 캐릭터를 알리는데 큰 공헌을 했다. 요즘엔 많은 작품에 얀데레 캐릭터가 등장한다. 이런 정서에 안 좋아 보이는 캐릭터가 인기가 있어 많이 등장하고 있는 거겠지. 그 인기의 이유는 뭘까? 그것은 사랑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자기만을 바라보고 좋아해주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느껴졌기에 얀데레 캐릭터가 인기가 생겼나 싶다. 세상엔 사랑이 부족하니까. 슈르.